오늘은 두 가지 본문을 중심으로 오늘 묵상이 시작됩니다. 첫 번째로는 어떤 서기관들과 대제사장들이 예수님이 자신들을 저격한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것을 공개적으로 앞에서 싸우기는 무서우니까 이 용역을 부릅니다. 자기 사람들을 보내어서 그들을 20절에 보면 정탐들을 보내어, 소위 탐정을 보내어, 소위 자기 사람을 보내어 그들로 스스로 의인인 체하며 예수의 말을 책잡게 했다. 시나리오를 주고 그걸로 예수님한테 어우 주님 제가 뭐 예수님 제가 지나가다가 들었는데 너무 좋은 얘기인데 궁금한 게 있는데 이건 어떻게 하실 거예요? 뭐 이런 식으로 함정을 만들었다라는 거예요. 저는 지금 예수님도 사람들을 보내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도 제자를 보내면서 사역을 하세요. 근데 그 예수님의 보냄과 사람들의 보냄의 차이가 무엇인지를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보냄은요, 순수하게 사랑으로서 보내는 겁니다. 예수님의 보냄은요, 그냥 돈 주고 거래하면서 보내는 것이 아니라 정말 마음과 마음을 통한 사람들을 보내시는 겁니다. 예수님의 보냄은요, 진짜 100% 하나님께서 그 영혼을 다뤄가실 수 있도록 믿고 맡기는 보냄입니다. 사람들의 보냄은요, 이 전략이 있고요, 계략이 있습니다. 그걸 간계라고 지금 오늘은 표현하고 있는데요. 자신의 어떤 목적이 있어서 의도적으로 접근시키고 그리고 그 시나리오, 정해진 시나리오대로 흘러갈 수 있도록 이용하는 거죠. 이 이단들 보면은 그런 만남들을 가졌다라는 얘기를 제가 종종 들을 때 있습니다. 정말 우연히 만난 줄 알았는데 나중에 보니까 의도적으로 만나게 만든 거예요. 잠깐 커피숍에서 이야기를 나누자라고 해서 앉았는데 알고 보니까 미리 짜고 우연히 그 교회에 뭐 그 이단 전도사나 아니면 포교자를 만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거나, 아니면은 이게 뭐 진짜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어떤 이단에서 이 좀 미모가 되는 여성을 통하여 남성한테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 쓴 글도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뭐 전화를 했느냐, 잘생겼다고 칭찬을 했느냐, 그리고 뭐 집에 가봤느냐, 뭐 이런 식으로 이 리스트가 있어서 그 남성은 그냥 진짜 호감을 표현하는구나 생각을 해서 마음이 혹했는데 알고 보니까 이게 자신의 교회로 오게 하려고 이 리스트가 있었다라는 거죠. 뭐 그게 이제 사실 여부는 모르겠는데 여튼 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혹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보내진 자로서 너무 이 관계로 접근하는 건 아닌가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요. 그리고 우리의 삶 가운데 이 관계를 통하여 접근하는 자들이 있음을 깨달아야 됩니다. 예수님께 부탁을 받고 우리가 보내진 자로서 살아간다라는 건 그저 그냥 시나리오를 그리고 시나리오대로 사람들을 만나고 전도하고 뭐 이러는 것이 아니라 정말 성령님 하나 의지해서 성령님이 흘러가라고 하는 대로 흘러가는 유연성이 필요하다라는 사실을 깨닫게 된다라는 것이죠. 자, 요 유연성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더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동전을 예수님께서 그 사람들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지금 데나리온 그 하나님한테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않고 진리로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는데 이렇게 아부를 하고 22절에 물어보죠. 가이사에게 세금을 내는 게 좋겠습니까? 좋지 않겠습니까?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양자택일, yes or no를 물어보고 있는 거죠. 가이사에게 세금을 내라고 하면은 쟤는 로마의 앞잡이다라고 욕할 거고, 가이사에게 세금을 내는 게 불법이다라고 하면은 로마한테 고발하려고 하는 겁니다. 진짜 말 그대로 이 함정에 빠뜨린 거죠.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 관계를 아시고 말씀하십니다. 동전 하나를 보이게 한 다음에 물어보시는데요. 누구의 형상과 글이 이 동전에 써 있느냐라고 물어보십니다. 당시 동전 앞면에는 신성한 아우구스투스의 아들 티베리우스 카이사르라는 이 신성하다, 누구의 아들 카이사르가 신성하다라고 하는 문장이 있었고요. 뒷면에 보면은 최고의 사제라고 하면서 이 카이사르의 어머니가 형상화되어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누구의 이미지와 누구의 글이 여기 있느냐라고 이야기를 할 때 카이사르의 이미지와 글이 담겨 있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돌려주고, 바치라는 게 막 억지로 뜯어내라는 게 아니라 원어를 보면 돌려주라는 표현으로 되어 있습니다. 받았던 걸 돌려줘라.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돌려주라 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어제 본문과 계속 이어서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며 살아가고 있느냐라고 물어보고 계시는 것이죠.
사람들은 이거냐 저거냐를 말하고 있는데 예수님께서는 이것도 저것도 하나로 함께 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가이사의 것을 가이사에게 주면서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 돌려드리는 방식이 무엇일지 고민하면서 살아야 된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는 또 부활에 대한 논쟁이 있습니다. 부활에 대한 논쟁이 있으면서 엄청 논리적으로 막 지금 계산을 해서 예수님한테 따지고 들거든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37절에 보면은 그 예수님 하나님께서는 죽은 자를 살아나게 하시는 부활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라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고 이전에 살았던 사람들과 지금 살았던 모든 사람들의 하나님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의 논리를 초월한 천국의 논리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우리가 정리하면서 몇 가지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우리의 삶에 있어서 사람이 보내진 자처럼 의도성을 가지고 시나리오를 그리면서 하루를 조종하려고, 하루를 컨트롤하려고 생각하고 있는지, 아니면 하나님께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따라서 오직 하나님의 권위만 인정하면서 정말로 예상치 못한 여러 가지 도전들 앞에서도 분노하지 않고 유연하게 대처하고 있는지, 우리의 유연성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고요. 두 번째로는 그렇게 유연한, 복음으로 말미암아 유연한 자의 삶의 태도가 무엇인가? 삶을 yes or no로 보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논리 게임으로 보지 않는다라는 거죠. 세상의 논리로 따지자면 양자택일해야만 합니다. 세상의 논리로 따지자면 건조해 줄 수밖에 없고 상처해 줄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하늘의 논리, 예수님의 관점으로 문제를 바라본다면 굉장히 창의적인 방법으로 그 문제를 돌파할 수 있다라는 거죠. 저 또한 목회적으로 보았을 때 최근에 이제 꽤 고민하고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몇 가지의 부분에 있어서 이거냐 저거냐를 놓고 고민하게 될 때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어제도 이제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이거냐 저거냐를 초월한 제3의 답은 없는 건가? 내가 너무 양자택일로 이 문제를 끌고 가고 있는 거 아닌가? 나의 논리로 이걸 바라보고 있는 건 아닌가? 조금 더 탁월한 방법은 없는 것인가? 라는 고민을 하면서 제가 고민했던 문제를 조금 다른 방식으로 좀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화딱지가 날 만한 일들이 굉장히 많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내 생각에는 이거 아니면 저건데 자꾸 내가 원하지 않는 방향으로 나를 끌고 가려고 하거나 내가 뭔가 의도하지 않았던 싸움터로 나를 밀고 들어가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꼭 나를 이렇게 양자택일하게 만들어야겠어? 이렇게 나를 불편하고 화나게 만들어야 돼? 라고 하는 상황 가운데 있을 때 화내지 마시고 흥분하지 마시고 한 걸음 뒤로 물러나서 예수님처럼 좀 유연한 태도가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세상에는 yes or no를 초월한 예수만의 논리와 예수만의 길이 있구나. 우리는 그 길을 가는 사람이에요. 세상 사람들이 전혀 상상도 하지 못했던 방식으로 살아가는 이상하지만 매력적인 사람들이 우리이기 때문에 우리의 삶 가운데 yes or no의 함정에서부터 우리가 벗어나겠다라는 마음을 갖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천국의 논리를 따라 살아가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천국의 논리를 따라 살아가려면 예수 그리스도의 권위를 인정해야 돼요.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맡겨야 되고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이 오실 때 이루어질 것을 믿고 기다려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것이 이 세금 논쟁이나 부활 논쟁 가운데 핵심 결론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어떤 상황이 펼쳐지더라도 흥분하지 말고 yes or no의 문제로 여기면서 마음 힘들어하지 마시고 한 걸음 물러나서 예수의 길을 찾고 예수의 권위를 따라가시는 하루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오늘 하루를 걱정하고 고민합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을 것이기에 주님께서 이렇게 우리가 양자택일의 상황 가운데 밀어닥친다 할지라도 흥분하지 말고 괴로워하지 말고 한 걸음 물러서서 예수의 논리로 상황을 살피며 예수의 길을 찾고 예수의 권위를 높여드리라 라는 이야기를 하시는지 고민이 됩니다. 오늘 말씀 잊지 말고 우리의 삶에서 실천하면서 예수처럼 유연하고 예수처럼 강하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